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한반도의 평화, 평화적 통일을 위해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 우리 왈가왈북의 홍광철입니다. 최근 이 북에서는 인민군 군인들이 군사복무 기간을 2년씩 단축했다는 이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예, 저희들이 복무할 때는 13년이었습니다. 만 12년. 예. 그러면 군사복무 연한이 많이 줄어드는 거죠. 예? 청춘을 우리는 조국에 바칩니다. 예, 그런 찰나에 이렇게 강명도가 평안남도 평성시에 있는 도군사동원부에서 제대강습을 받던 1500명 정도 되는 제대군인들이 안주지구 탄광연합기업소와 그리고 숙천, 문덕, 평건지구에 이 12, 3,1번 농장들에 배치되게 되자 10년 넘게 군사복무를 하고 뭐 전선에 나가서 목숨 바쳐 싸운 대가가 농장에 가서 일하는 것이냐며 집단적으로 들고 일어나서 폭동을 일으켰다는 그런 내용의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예? 아니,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 강명도의 개꿈이라는 그 방송을 했었죠. 그래도 또 제가 또 이 그 강명도에 대한 방송을 했었는데, 예, 강명도가 또 방송을 했더라고요. 이 군인들이 이런 반란 때문에, 제대군인들이 반란 때문에 김정은 총비서가 다급해졌다. 이런 내용의 방송을요. 그 방송이 그 내용을 보게 되면 북에서는 노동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군사복무 연한을 줄여가지고 제대군인들을 농장과 탄광에 보낸다는 것. 그리고 이런 제대군인들이 그 반란 때문에 김정은 총비서가 중앙군사위원회를 소집했고, 그리고 또 회의에서는 평성에서 있은 그 제대군인들이 반란에 대해서 지적을 했고, 회의 소식을 노동신문에 싣기는 했는데 노동신문에서는 반란 소식은 쏙 빼고, 군인 병사들이 도덕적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조선인민군의 존망과 관련된 심각한 문제라고 지적했다. 예, 이렇게 그런 내용으로 어쨌든 방송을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그게 노동신문 사진인지는 몰라도 그 캡처한 사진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강명도가 캡처해서 올린 그 사진에는 인민군 군인 그리고 또 병사들의 이런 도덕적 문제에 대한 지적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캡처한 사진을 노출시켜 놓고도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데요. 네. 그 강명도가 캡처해서 올린 그 사진을 보니까 사진에 있는 그 글에 다음과 같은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예?
제가 토시 하나 안 빼고 그대로 읽겠습니다. 예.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회의에서 인민군대 안에 혁명적 도덕규율을 확립하는 것은 단순한 실무적 문제가 아니라 인민군대의 존망과 군 건설과 군사활동의 성패와 관련되는 운명적인 문제라고 하시면서 이 중대한 문제의 해결을 위하여서는 무엇보다도 새세대 인민군 지휘성군들이 정치의식과 도덕 관점을 바로 세우기 위한 교양사업과 통제를 강화해야 한다고 말씀하셨다. 이렇게 딱 써 있습니다. 그 화면에 이건 뭐 제가 본 게 아니거든요. 강명대가 띄운 겁니다. 이렇게 화면에 노출시킨 캡처 그 사진에서는 인민군 군인, 병사들이 도덕적 문제에 대해서는 지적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방송에서는 캡처한 사진을 띄워놓고도 버젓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김정은 총비서의 지적은 새세대 인민군 지휘성군들이 정치의식과 도덕관점을 바로 세우기 위한 교양사업과 통제를 강화하는 것이지 인민군 군인들과 병사들의 도덕적 문제에 대한 지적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지금 북은 세대교체가 많이 되죠. 세대교체가 많이 돼서 인민군도 이제는 이번에 열병식 나온 것만 봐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군단사령관들, 예? 군단사령관, 작전사령관들이 그 김일성 광장의 그 기나긴 그 정부 행진 구간을 정부 행진으로 통과하는 겁니다. 예? 그게 한 300m는 넘거든요. 거기는 정부 행진 구간이 우리 강건중앙군관학교 그 행진 구간이 있으니까, 예, 그렇습니다. 근데 그 구간을 지금 정부 행진 구간, 그걸 전 과정을 열병식에 군단사령관, 각 군종, 병종사령관들이 다 참가하지 않습니까? 그거는 그만큼 그 인민군 새세대 지휘성군들이 이제는 나이가 완전히 낮아졌다는 겁니다. 예전처럼 나이 많은 그 장군들이 아니라는 소리죠. 예? 그러니까 새세대 지휘관들이 많이 등장하게 되니까 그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은 또 그런 게 있거든요. 북에도 보면. 그래서 북에서는 간부들을 쓸 때 섞어서 씁니다. 뭐 간부를 만약 100으로 본다면 30%는 청년들, 그 다음 또 뭐 30%는 뭐 아까 40%는 그 무슨 그 뭐야 이거, 예? 중장년들, 그리고 또 나머지 30%는 그 노병들, 뭐 이렇게 섞어서 쓰거든요. 그래야 이 간부들이 그 사업하면서 그 실수를 범하지 않을 수 있고, 또 나이 많은 간부들은 젊은 간부들이 일하는 걸 보고 더 용기를 내서 힘을 내서 일을 할 수 있고, 젊은 간부들 지도할 수 있고, 이렇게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그렇게 하는데 최근에는 아마 그 새세대 이런 인민군 그 지휘상관들은 새세대 간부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간부들에 대한 이런 사상교양 사업을 강화하는 거죠. 예. 조선노동당 그 중앙군사위원회 제8기 제1차 확대회의에서는 인민군 지휘성군들이 군사정치 생활과 군사정치 활동과 그리고 도덕생활에서 제기되는 그 일련의 결함들을 지적하고 그리고 또 인민군대 안에 혁명적인 도덕규율을 철저히 확립하기 위한 이런 문제가 주요하게 토의됐다고 밝혔더라고요. 제가 그 자료들을 찾아봤습니다. 예? 그리고 또 그 회의에서 그 인민군대 안의 모든 당 조직들과 이 정치기관들 거기에서 혁명적 규율과 도덕기풍을 세우는 것을 현시기 당중앙의 령군 체계를 철저히 확립하고 인민군대의 전투력을 강화하며 혁명군대의 고상한 정신 도덕적 우월성을 발휘하기 위한 이런 주된 과업으로 내세우고 강도 높이 이런 사업을 진행할 때 대해서 강조했다고 합니다. 이것 또한 이 강명도를 보게 되면 강명도는 그 해군사령관, 반항공군 항공 및 반항공군 사령관이죠. 사령관 임명과 그리고 또 국방상 그리고 총정치국장한테 조선인민군 차수의 군사칭호를 수여하고 수여한 이런 문제를 두고 김정은 총비서가 인민군 병사들이 반란 때문에 다급해져서 이제 국방상과 총정치국장을 처벌하지 않고 군사칭호로 수여했고 또 그리고 또 제대돼서 농장과 탄광에 배치되는 인민군 군인들이 생활을 당에서 책임지고 돌봐주라고 지시를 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강명도나 이렇게 반북 유튜버들 이 사람들이 말대로라면 이제 반란을 일으킨 제대군인들은 정치범 수용소에 대해 가야 할 이런 정치범들인 거죠. 그런데도 이런 정치범 수용소에 가야 할 사람들의 생활을 당에서 잘 돌봐주라고 김정은 위원장이 김정은 총비서가 지시를 내렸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김정은 총비서를 독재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런 독재자도 있나요? 반란 일으킨 사람들을, 예? 다 저 당에서 생활 잘 돌봐줘라 이렇게 하는 사람. 예? 그러니까 저보고 자꾸 종북이라고 욕하지 말고 강명도람 이런 애들 보고 욕해야 된다는데요. 그럼 네가 이때까지 한 말은 뭐냐? 어? 너 그러면 김정은 총비서가 독재자가 아니라는 말이냐? 이렇게 강명도를 보고 따져야 되는 거죠. 저는 강명도가 한 이야기를 그대로 제가 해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이렇게 그 강명도 말처럼 그 말이 맞긴 하죠. 이제 제대군인들이 반란을 일으켰다면, 그렇다면 이거는 국방상과 총정치국장, 총참모장 이런 사람들한테 책임이 있는 겁니다. 그럼 그 사람들이 그 책임을 지고 당연히 군복을 벗고 물러서야죠. 아, 물러서는 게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조중동이 잘 말하죠. 예? 숙청됐어야죠. 그러니까 이렇게 김정은 총비서가 이 문제를 해서 그러니까 김정은 총비서가 이제 국방상하고 총정치국장한테다가 차수의 군사층으로 졌다는 거는 이거는 이런 일이 없었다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거는 북에는 그 간부가 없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간부할 사람이 없는 게 아닙니다. 새 세대 군사정치 간부들이 줄지어 서 있는 거죠. 김정은 총비서 입장에서는 새 세대 군사정치 간부들이 줄지어 서 있는 현 상황에서 김정은 총비서 입장에서는 다급할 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도 강명도는 김정은 총비서가 다급해서 군사반란 때문에, 그러니까 제대군인들이 반란 때문에 다급해져서 총정치국장하고 그 국방상한테다가 차수군사 칭호를 줬다. 이거 완전 개소리인 겁니다. 그리고 이 중요한 거는 강명도 같은 이런 반북 유튜버들 뿐 아니고 또 이렇게 남한 언론들도 그렇죠. 그렇게 나오고, 그리고 또 국정원까지도 국회에서, 북에서 이번에 그 인민군 군인들이 군사복무 연한을 줄인 거는 북에서 노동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군사복무 연한을 줄여서 경제강국 건설에다 힘을 집중하자고 군인들을 빨리 제대시켜서 고향으로 보내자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건 잘 몰라서 하는 말입니다. 인민군대는 이런 구호가 있죠. 예? 이건 북에서 군사복무를 해본 사람은 다 아는 겁니다. 조국보위도 사회주의 건설도 우리가 다 맡자. 인민군대에 있는 구호입니다. 이거는. 네? 인민군은 겨울에는 훈련하거든요. 4월까지는. 그리고 봄부터 가을까지는 농사도 하고 건설도 합니다. 인민군은 그 어떤 일을 맡겨도 손색 없이 해내는 완성된 노동력인 거죠. 인민군대는. 네? 그런 겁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강명도의 말처럼 숙천, 문덕, 평원지구의 12삼천리벌에 노동력이 부족하게 되면, 그러면 최고사령관의 명령으로 인민군대를 농장에 12삼천리벌에 파견하면 되는 겁니다.
인민군 몇 군단 몇 군단이 이번에 12 3000 번의 농사를 도와줄 때 대하여 딱 이렇게 인민군대 최고사령관 명령으로 발표를 하면 되죠. 그러면 인민군은 그 즉시 달려가서 농사를 돕습니다. 굳이 군사력을 약화시키면서까지 농업부문과 탄광의 이런 그 인력을 보충할 수 있는, 보충할 이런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렇다면 인민군에서 이렇게 군사부문 연화를 줄인 그 이유는 뭘까요? 이렇게 핵무력이 그 완성된 조건에서 불필요한 재래식 전투기술 기재들, 예? 그 재래식 전투기술 기재들을 운영하는 인원들을 유지하는 건 이건 경제적으로 그 이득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그러니까 북에서 핵무력 완성을 발표를 하고 이제는 그 무력 축감에 들어갔다는 것 자체는 뭐냐면 핵무력 완성은 이거는 사실이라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실이라는 거죠. 핵무력 완성은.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재래식 전투기술 기재들은 필요 없는 거죠. 재래식 전투기술 기재들은 용광로로 가야 되는 겁니다. 이제는. 핵무력이 완성됐는데 재래식 전투기술 기재들을 끼고 앉아서 그걸 운영하고 유지하는 데 수많은 비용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걸 유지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핵무력 완성으로 인한 무력 축감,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이번에 이런 발표들이 나오면서 제가 군사복무를 하던, 제가 8군단 직속 114단 그런데에서 복무했거든요. 그래서 이대대는 저기 독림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 연대지부는 정주시 오룡리에 있었고요. 그래서 제가 위성사진 구글어스에서 찾아봤습니다. 제 부대들 있는가, 제가 군사복무를 하던 그 부대들이 있는가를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거기는 이제 농장밭이 다 된 겁니다. 농장밭이. 그러니까 아시겠죠? 제 주장의 뜻을. 네? 핵무력, 이게 이제는 재래식 전투기술 기자들은 없애버리는 겁니다. 용광로로 보내는 거죠. 제가 있던 부대들이 현위치에 없다는 거는, 그거는 이제 그걸 말해줍니다. 제가 있던 그 독립군 그 월곡리에 있던 그 114 땅크련대 2대대는 어떤 전투임무를 맡고 있었냐면, 철산벌에, 철산군 아시죠? 우리 그 미사일 시험 자주 하는 데 있지 않습니까? 예? 철산군 동창리. 예? 철산벌에 상륙하는 항공육전대를 소멸할 때 대한 그런 임무를 받은 부대였거든요. 우리 대대는. 그러니까 항공육전대를 소멸하는 50여 단위 전투를 그러니까 그 지원하는, 우리 땅크 대대가 지원하는 그런 임무를 받았댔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 방어 임무를 맡은 그런 그 땅크 부대를 없애버렸다는 것은 흔적도 없다는데요. 거기에. 그거는 뭘 말하냐면 이렇게 북에서 그 무력 감축에 들어갔다는 걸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방송처럼 이 강명도의 이런 개꿈, 거짓말, 이런 말에 절대로 넘어가시면 안 된다는, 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또 오늘 북에서의 그 핵무력 그 완성은 이전 기정사실화 됐다는 것, 그리고 무력 감축은 곧 핵무력을 완성했기 때문에 무력을 감축하고 있다는 것, 여기에 대해서 오늘 방송을 통해서 잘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